여기는 아무것도 안 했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민준입니다. 아, 오늘 M 카운트다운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이 아, 투피엠, 투피엠 데뷔 십칠 주년입니다. 투피엠 데뷔 십칠 주년에 어, 저희, 제가 오랜만에 알앤비 미로 컴백했는데 어, 그 노래로 오늘 음악방송 M 카운트다운을 하게 됐네요. 아, 그래가지고 M 카, M 카운트다운 끝나고, 그죠? 그 지난주에 사녹을 했지만 끝나고, 아, 오늘 저는 지금 달리기 했습니다. 오늘 달리질 못해서 달렸습니다. 아, 새로운 앨범을 발매하고, 아, 여기 조금 사람이 많아서 좀 사람이 없는 데 봐야겠다. 아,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. 어, 무슨 너무, 어, 진욱이? 어. 아무튼, 아무튼 오늘 구월 사일 투피엠이 열일곱 살이 되는 해입니다. 그래서 투피엠이 열일곱 살이 되는 해인데, 아, 알람이 안, 안 간다고? 아, 여기가 내가 지금 강 근처라 가지고 강에서 뛰고 있어가지고 강의 전파가 좀 안 좋아요, 여러분. 강에 그 여러 가지 전파들이 그 해, 해방, 해방을 놔요, 계속. 전파, 전파가 해방을 놔서 그럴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한강 근처 사시는 분들이 전화가 항, 전화를 항상 안 받으세요. 네, 전화를 안 받는 게 아니라 전파들이 방해를 해서 한강 근처 사시는 분들 전화가 잘 안 돼요. 네. 아무튼 구월 사일 Happy seventeenth Anniversary 투피엠 seventeenth. 와, 투피엠이 열일곱 살입니다. It's dark. I'm sorry. It's dark. 좀 밝나요? 아, 밝아요? Hi. 좀 밝은 데로 가볼까? 아, 지금 다 뛰었어요. 다 뛰었고, 달리기는 다 했고, 아, 지금 그냥 이제 cool, cool down 하고 있습니다. Cool down. Cool down 중이에요.
많이
<laughs> 저희 투피엠 십칠 주년 축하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네, 부딪힐 뻔했네요. 투피엠 십칠 주년, 어, 축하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열일곱 살, 열일곱 살이 되는 해, 오늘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또 종국이 형님이 내일 결혼을 하시거든요. 내일 맞죠? 네. 종국이 형님이 결혼을 하시는 걸로 알고 지금 다들 이제 그런데 또 저를 이제 짐종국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종국이 형님과 그 도망 다녔던 종국이 형이 운동하자고 하면 도망 다녔는데 옛날에는 이번에 또 종국이 형님이 초, 초대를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앨범 내는데 민준아 너는 나와야지 하시면서 저를 이렇게 또 불러주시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구월 사일 투피엠 열일곱 살 그 축하하는 날인데 <laughs> 너무 웃기게 공-, 공교롭게도 투피엠 멤버가 운동하고 짐승돌 스타일로 한번 저기 <laughs> 나오고, 네, 뭐 좀 공교롭게도 그렇게 됐네요. 네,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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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고 있고, 아, 또 여러분들은 그 멤버들의 각자의 또 색깔들을 보시면서, 아, 이런저런 새로운 매력들, 뭐 새롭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매력들을 감상해 주시면, 어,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음, 찬성이 폰 잃어버렸다 알고 있어? 이게 뭐야? 찬성이 휴대폰 잃어버렸어요? 어쩐지 어제, 어제 밤 열두 시에, 어제가 아니지, 아까 밤 열두 시에 내가 투피엠 저기 십칠 주, 아이고, 투피엠 십칠 주년 축하에 남겼는데 계속 일이 안 사라지더라고, 단톡방에서. 찾을 수 있지 않나? 나는, 저도 얼마 전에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휴대폰 잃어버렸거든요. 하루 없었어요, 휴대폰이. 다음날 위치 추적해가지고 찾아냈죠. 이게 생각보다 그 번거롭긴 한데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요새 휴대폰 찾을 수 있어요. 찬성씨, 휴대폰 꼭 찾으시고요. 예, 이제 뭐 잃어버리고 이러시면 안 돼요. 네. 대단한 거예요, 진짜. 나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
사람들이 많아요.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시고 달리기를 하시는, 내일 또 일찍 출근하셔야 될 텐데 다들 대단하십니다. 진짜 respect합니다. 진짜 모두
왜? 찍는데 제가 앞에서 이렇게.
다들 진짜 respect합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어, 좀 밝죠 이제. 음. 엠카 어땠어요 오늘? 와, 여기 앞에 아버님도 되게 열심히 뛰신다. 대단하셔. 엠카 어땠어요? 엠카. 엠카. 엠카 재밌게 보셨어요? 아, 아, 힘들어. 아, 한 사십 분을 뛰었네, 사십 분을. 내일은 뮤직뱅크 합니다. 케이비에스 뮤직뱅크. 엠카운트다운 예쁘게 찍어주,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내일 합니다. 내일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. 토요일날 음악중심하고, 그리고 엠비씨 음악중심, 그리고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곧 또 합니다. 밝죠 이제? 오케이. 여기서 찍어야겠다. 땀에, 땀이 젖었어. 땀이 젖어갖고 여기 여기 사람들이 막 보진 않겠지? 자, 저기 좀 밝잖아, 그지? 밝죠? 야, 야외에서 오랜만에 라이브 한다, 맞죠? 아니, 왜냐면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이제 곧 되는데 구월 사일이 지나가 버리니까 뭔가 좀 그래서 아, 라이브를 해야 될 것 같아갖고, 그래야지 우리 여러분들 그래도 인사, 나, 인사하고 싶어서 너무 고마워요. 진짜. 투피엠 십칠 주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하, 자, 또 보자. 아, thank you. Thank you for supporting us. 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皆さん。皆さんのおかげでツーピーエムが、あの、今、じゅうななさいになりました。ほんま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あ、어 힘들어. 타이페이, 谢谢.
아, 그리고 진짜 우리, 우리 하트들, 아, 십칠 주년인데 뭔가 우리가 여섯 명이 다 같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내가 너무 미안하게 생각해요, 진짜. 하지만 다들 각자의 위치에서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런 투피엠 애들, 우리 멤버들 다 응원 열심히 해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섯 명은 항상 투피엠을 위해서 또, 어, 투피엠을 위해서 좀 머리를 맞대고 있으니 조금만, 조금만 십칠 주년 감사합니다. 하, 그래서 저의 신곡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여기 지금 사람들이 없으니까 투피엠 노래 한 소절 하겠습니다. 십 점 만점에 십 점 못하겠고 <laughs> 십칠 주년이니까 우리 투피엠이, 투피엠이 처음으로 공중파 일 위 했던 노래가 십 점 만점 십 점 아니고 Only You였나? Only You 네가 아님 날 고칠 수 없... 목소리가 커지니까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는 것 같네. 난 다시 웃을 수가 없어. It's only you my baby, it's only you. 끝나버린 추억을 혼자 왜 놓지 못하고 붙잡. 아, 좀 눈치 보이네. 잠깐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서. <laughs> 아무튼 내가 지금 이러고 집에 가면 열두 시가 넘을 것 같아서 여기서 인스타 라이브 했습니다. Only You 고맙고, 어, 항상 건강하시고, 저 이제 사실, 네, 제가 지금 솔로 앨범 오랜만에 컴백해서 활동 중이니까 많이 응원 바랄게요. 우리 하티 사랑하고, 야, 진짜 보고 싶다. 네, 건강 잘 챙기고, 저는 내일 뮤직뱅크, 케이비에스 뮤직뱅크, 그리고 엠비씨 음악중심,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알앤비 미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谢谢。 아, 또 언어를, 언어가 너무 생각이 안 난다. 고마워. 십칠 주년 고맙습니다. 안녕. 우. 예이. 하트해라, 하트. 하트해라. 하트해라. 출구 없는 거 알지? 출구 없다. 안녕. 곧 만나.